안녕하세요. 신사초등학교 삼 학년 일반 송진원입니다. 하이큐 학원에 다니고 있고요. 오늘은 한 봉지에 이십 개가 들어있는 빼빼로를 이용해서 대분수 일과 사분의 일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은 빼빼로 한 봉지 전체이므로 이십 개이고요. 사분의 일은 빼빼로 한 봉지를 사 등분 한 것 중에 한 묶음인 다섯 개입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똑같이 네 묶음이죠? 그러므로 한 묶음이 다섯 개네요. 그러므로 이십 개짜리 빼빼로 두 봉지인 사십 개 중 일과 사분의 일은 이렇게 이십오 개입니다. 남는 사분의 삼에 해당되는 이 열다섯 개의 빼빼로는 제가 먹겠습니다.